따따따라따 따따라따.
지금 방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엄청 거 아니야?
와,
발차기요?
우리 너만 따라가는 중이야. 너 틀리면 큰일 나. 오늘도 무사히. 저거야? 맞다, 맞다.
이건 뭐야? 이거 완전
디용.
좋은데? 제주도 같다.
제주도요? 아니, 벙벙하구만.
여기에서 아, 의자가 없네? 나 근데 그 충격함이 여기 성신여대까지
<laughs>
아, 짜증나.
불렀어.
아, 진짜 어떡해.
어떡해. 큰일 났다잉.
긴박하게 갑자기 와서 말이 안 된다면서.
아,
어떡하지?
세 명이 안 된다고 쫓겨날 줄이야.
진짜 쫓겨나는 기분이었어.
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밀어냈잖아.
어, 되게 미는 기분.
<laughs> 당황.
깜짝 놀랐네.
이거 봐.
아, 이게 카메라야?
아, 이걸 봐야 돼. 이걸 봐야 돼.
이게 카메라야?
이거 전원 키잖아? 인사해, 얘가. 안녕.
어,
우와.
귀엽지?
안녕하세요.
<laughs> 귀엽지 않아?
<laughs> 줄기다.
그치.
내놔, 빨리. 내가 찍어볼게.
이게 여기 이렇게 세 번 누르면 돌아가.
응.
두 번 누르면 정방향으로 가고, 세 번 누르면 이렇게 돌아.
어. 오. 어, 이거 평형은 아래서 맞추는 거야?
평형은 지가 알아서 이렇게 맞춰.
우와! 우와, 대박이다.
짐벌이라서.
역시.
이거 누르면 녹화되고.
어, 어디 저장되는데?
그냥 여기 칩에 저장되지.
아, 그냥 여기?
어. 마이크로 그거야.
대박.
SD 카드.
마이크는 어딨어?
마이크가 아마 이거걸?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찍어보겠습니다.
화면 보이지 않아? 어, 대박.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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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이거 되게 화각이 넓다. 어, 나 저번에 여기 카페 갔었어.
여기 갈래?
여기 갈래, 그럼? 여기 가자.
나 여기 갔었다고.
딴 데 가자.
아, 갔었습니까? 딴 데가?
여기 너무 어두워, 근데.
나 어두운 거 좋은데.
그래?
뭘 따라가는 거야 도대체? 야, 내 얼굴을 잡아야지.
두 번 눌러. 그럼 중간 복귀.
뭘? 이거?
이거 두 번 눌러.
그렇지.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손 흔들어 주세요.
손 꺼내기 싫은데요?
아씨, 되게 차가우신 분이네.
목말라.
아, 여기 있어.
손 시려.
나 귀가 너무 싫어.
귀 빨간 거 보세요. 내 귀 빨간지는 나중에 체크해봐야지. 또 쫓겨날 것 같은 느낌이야. 홍신대 왜 ECT를 입으셨죠?
어?
홍신대 왜 ECT를 입으셨나요?
뭘? 뭐라고? 그게 뭐야? 어.
회가 너무 세. 난 모카인데 샷 뺐어.
어?
샷을 뺐어.
뺐다고?
어, 핫초코가 없어서.
아트만 빼놨고. 나 굉장히 연도.
되게 샤이하게 숨어 계시다. 구름 과자를 먹는 아이들.
진짜 구름 과자. 진짜 옛날 사람 같아.
헐, 나 이 스프 좋아해.
그치?
완전 스포.
어.
여기 완전 그런 옛날 경향 다 있는.
<laughs>
그러네.
내가 이거 환장하지 또.
너 뭐?
나 너무 오랜만에 먹어. 진짜 거의 한 15년 만에 먹는 거야.
정색은 뭐야? 그거 아니야? 진짜 웃기다.
벌써 다 먹었어?
진짜 빨리 먹네.
나 배고팠어.
설레요?
나 이렇게 약간 다 미리 썰어놓는 거 좋아.
저도요. 한번 고생하고 먹을 때 싹 다 먹어요.
어, 맞아. 어, 읽었다.
밥이 왔어?
어, 읽었어. 누가 한 명 읽었어.
나 오박사네 돈까스 왔어. 과연
거길 왜 갔어? 이런 거 아니야?
어, 니 거기서 뭐해? 이럴 거야. 답장 안 와. 우리 가족이래. 좀 애정이 없어.
쉬는 게 느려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어, 그런 거.
어른이라. 달동네 예쁘다.
차로 가는 거네.
어, 그렇죠.
일치려.
3월 9일은 제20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투표소 가기 전 정책과 공약을 확인하세요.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신기하다.
되게 외세들이 침략할 것 같지 않아?
왜 이렇게 신기해?
그러니까
<laughs> 너가 침략자다, 야.
경비돼 있는 느낌?
저기 빛나는 게 찍히나 모르겠네. 저게 예쁜데. 여기 길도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완전 관광지처럼 갔다.
코피 타임? 아니, 코피 티암? 코피 타임인 줄?
너 은근 잘 싸돌아다닌다.
어?
너 잘 싸돌아다니네.
그렇지. 아니, 이런 걸 잘 줬더라. 밖에 이렇게 걸어놨어, 이렇게.
아, 여기?
아, 길래?
어,
아, 여기 와봤지.
아, 여기야?
어. 이것도 들어봐.
아, 여기가 이름이 그랑핸드구나.
근데 이 점이 제일 커.
합성도 있더라.
여기다가 이렇게 맡으면 잘 맡을 수 있어요.
여기 맞다. 잠깐만.
시나몬이랑 무화과가 들어있어서 좀 스파이시한 부드러운
아, 무화과향 난다.
나 무화과 좋아하는데?
좋다, 아니야? 그거 좋아.
맡아볼래? 나?
집에 뿌리기 좋아.
약간 잘 안 나.
아, 그래?
네. 아, 내가 이거 지금 끼고 있어가지고.
약간 달달한데.
우디한 향 좋아하시는 거예요?
저요?
네.
어,
너가 맡아본 거 그거 맡아봐.
나 이름을 아예 몰라.
뭐라고?
평소에 좋아하시는 향 말씀해 주시면 몇 가지 추천.
이름도 모른대.
저 약간
응?
제 이름도 모른대.
뭐?
무슨 향인지.
우디향 많이 뿌렸는데 좀 딴 것도 한번.
그냥 일상에서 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향들이라면 여기 다섯 가지는 저희 브랜드의 정수를 담은 조금 딥한 느낌의 다섯 가지 우디 베이스의 향이에요.
아,
마르네라는 향이고 울창한 소나무 숲에서 시냇가를 바라보는 듯한 느낌의 향이에요. 오렌지의 시트러스함에 솔잎의 상쾌함이 더해져서 시원하면서도 청량한 향입니다.
좀 시원하다, 그래. 이거 다 한 번씩 맡아볼게.
시냇물 느껴져?
소나무 향.
알겠다, 알겠다.
모들이라는 향, 멜론과 바다의 물향기에 자스민과 제라늄이 더해져서 좀 부드러운 꽃내음이 느껴지는
아,
이거 좀 지나니까 괜찮네.
향이에요.
매운 거 날라갔어.
뭔가 매워.
맵다고?
근데 메론 냄새가 나.
어, 그러네.
그치?
메론에 고춧가루 뿌린 향.
캐스크라는 향이고 그 술을 숙성시키는 향을
취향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진짜 이솝 같아.
진짜 있어요. 바로 앞에 이렇게 있는 거 이쁘다, 근데.
네가 좋다고 한 거야.
규장.
주장이 있어?
응, 규장이랑 이거. 어떻게 좋은데? 근데 그게 제일 우디하고, 나머지 다 좀 쌈마이 냄새나.
약간 끝맛에 약간 탁한 냄새 딱 나는 거 있어.
스프레이는. 그러니까 하나씩.
아, 어, 그게 나을 듯.
오리지널처럼. 아, 근데 여기 케이스가 좋다.
나무.
어, 이거는 딴 걸로도 쓸 수 있겠는데?
이쁘다. 이게 더 낫다.
그냥 홀더로 써도 되겠다, 그대로. 아, 이거 찍어야지.
음. 일하시는 거 아니시죠?
쌈마이 같긴 하다, 나무가. 그치?
이거를 뭐 비싼 걸로 할 필요가 있나?
그게.
고민 중이세요? 이거 살 바에 돈 더 주고 이솝 사.
어디야, 새로운 모습이다.
단단단단단. 되게 이쁘게 나온다?
그럼 거기 가자, 우리. 거기.
그지?
그, 소울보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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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래?
거기 이제 바로 바뀌었잖아.
저녁엔 바,
낮에 뭔데?
낮엔 밥집.
아, 진짜?
계속 바 아니야, 거기는?
어, 이거 약간 빨간.
계속 밥 술집 아니야? 그냥?
완전 술집 아니야?
어, 바.
바야?
어.
호빠 아니고 그냥.
야, 편집해야 되잖아.
뭐야.
이랬는데 편집 안 해.
편집 왜 해? 그냥 해.
아니면 교보문고 가고 싶은 생각 있냐? 나 약간 교보문고도 가고 싶은데.
그거, 이 시간에요?
진짜 오랜만에 가지고.
아니요?
안 가고 싶어?
네.
이태원에 있다가 일로 갔어?
소울보이가?
응.
아니요.
가자.
몰라, 그럴 수도 있고.
그래, 가자, 가보자.
사실 잘 몰라. 가자. 진짜 셋 다 계획 없으니까 그냥 정하는 거 계속 간다. <laughs> 아무 불만 없이. 가자, 응, 가자, 응. 코박죽?
과연 상대방의 코를 받고 싶어 할 것인가?
근데 이건 여름에 못 쓸 듯. 완전 겨울에 쓰고 싶은 그런 거야. 스티커 있는데.
어, 나 이거 샀는데. 감자칼.
아, 그거 너가 샀구나.
어, 이거 좋아.
나 왜 익숙하다 했어.
<laughs> 이거 좋아, 편해.
헤이 거잖아, 저거.
어, 헤이 감자칼. 10,000원이야. 괜찮아.
언제 샀지? 니 나랑 같이 샀는데?
어, 그럼 우리 여기 왔었네.
여기서 샀어?
어, 나 여기서 샀는데? 뭐야? 패브릭?
야, 이거 완전 그 향이다.
뭐냐?
그,
뿌려주기 전에 말하면 안 될까? 어?
그 뭔지 알지? 무화과 그거.
무화과가 아니고 뭐야 이거?
필로시코스, 필로시코스.
아, 어, 비슷하다.
그치?
피그놀. 아, 그러네.
멋이야?
피그.
피그가 무화과야?
어, 무화과.
아, 뭐야.
오, 좋다.
해야 되네. 네?
Dishwash.
짱 싸?
어.
16,000원.
아, 나 냄새를 못 맡겠어.
이거 섬유유연제?
어.
아, 비누 냄새.
응, 좋은 냄새. 약간 이거 이불 같은데 이렇게 탁탁탁 해서 탁 하면 냄새 존나 좋아.
빨래를 해. 넌 빨래를 좀 해야 돼.
이건 뭐야? 핸드크림.